다.
아니, 몰랐는데 어떡해요.
나 어려운 건 알거든요. 어려운 건 알겠네. 따라면 따야죠. 어쩔 수 있나. 팔 번. 최고차항 계수가 이인 y는 에프엑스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 에프엑스가 이엑스 제곱으로 시작할 거래요. 그리고 몰라요. 뒤에 두 개는 모르는데 그 다음 뭐라 돼 있냐면 y는 사 엑스 마이너스 십이 있다고 합니다. 둘이 만난대요. 만나면 어떻게 하라 했어? 둘이
대입.
같다라고 얘기하라 했어요. 둘이 대입하면 같다라고 하는 거야. 한쪽으로 다 넘기면 이렇게 될 거예요.
응? 그럼 저거 이제 대입해가지고 푸는 거예요.
문제에서 이 두 근이 있는데 두 근의 특징이 첫 번째로는 이렇게 돼 있고요. 두 번째 특징은 뭐가 돼 있냐면요. 알파 베타는 음수래요. 괜찮아. 이게 무슨 말이야?
음수라고요.
이게 무슨 말이야?
하나는 음수, 하나는 양수.
그리고
또는 다른 하나가 양수.
아니 그 똑같은 얘기 이 새끼야.
아,
그리고
절대값이 같다.
음, 절대값이 같다. 그럼 두 개 더하면?
영.
같다. 아니야. 아니, 부호가 같다고요.
부호가 같다고?
아, 아니, 아니, 그, 이거 앞에 있는 거.
앞에 있는 게 부호잖아.
마이너스. 예.
부호가 왜 같아?
아, 그냥 넘어가요, 넘어가요.
예, 넘어가요. <laughs> 아,
넘어갈게요. 자.
니미니셔요.
아, 넘어갈게요.
그래서 이거 되는 거 뭐야? 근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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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수와의 관계 알아 몰라?
그런 거야.
두 근의 합.
알아요.
내가 외워오라 했어.
마이너스 A분의 B.
기억을 하네.
오.
기억 못할 줄 알았는데.
아닌데, 틀렸는데요?
<laughs>
저 A분의 B라는데.
A분의 B 맞아요.
아, 네.
음?
똑똑.
몰랐네요 확실히. 자, A는 사가 되고요. 그래서 A가 사면 여기 있는 식은 없어지고요. 그래서 이엑스 제곱
A가 왜 사예요?
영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영 되려면 위에가 영이 돼야 되는데
아,
나는 누구랑 수업을 하는 거야 도대체. <laughs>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에프 삼이 얼마래요? 에프 삼이 얼마래요? 나 혼자 수업하는 거 봐.
칠.
그럼 b 얼마 돼야 되겠어? 은찬아.
이요. 어, 마이너스 이십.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에프엑스 어떻게 적어달라는 거야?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사엑스 마이너스 이십인데요. 됐죠? 갑자기 무슨 값을 구해달래요?
최소값.
자, 최소값 이야기인데요. 됐죠? 오늘 이 친구를 해야 돼요.
뭐야?
뭐가요?
그러면 모를
원래 저는 이걸 다 끝내고 숙제를 내는 편이었어요.
뭐죠?
제가 일부러 덜 끝낸 거거든요, 그날.
그런 질문이 있었던 게 당연하네요.
그래, 당연히 안 하면 이상한 거지.
그래요.
안 하면 이상한 거지. <laughs> 자, 이차함수 최대 최소 갑니다. 사십 쪽입니다.
왜 갑자기 뭐 하다가 말았어요.
뭐야? 좀 당황스러운데.
해야지 이해를 하신다니까. 아, 예시예요, 저 친구가.
사십 페이지.
예시로 들 수 있는 친구라서요. 더. 자, 기본적으로 이차 함수는 이 친구나 이 친구로 이루어져 있죠.
네.
맞나요?
네.
얘는 뭐 에이엑스 마이너스 피 제곱 더하기 q라고 둘 다 똑같이 얘기할게요. 됐죠? 그러면 이 점은 p, q를 기점으로 얘기하고요. 얘도 여기가 p, q를 기점으로 얘기를 하게 됩니다. 항상. 그러면 우리가 이제 최대 최소라는 말을 적어놨잖아요. 이거랑 비교해야 될 친구가 누구냐면 바로 근이에요. 근. 근이라는 친구와 최대 최소라는 말은 다른 거야. 근은 누구 기준으로 따져요? 근은 항상 뭐의 근을 찾아주세요? 뭐의 해를 찾아주세요? 그냥 푸세요? 라고 했을 때는 x에 대한 이야기예요. 근은. 최대 최소라고 하면은 그 항상 뒤에 값이라는 말이 붙습니다. 우리 값이라는 말 언제 붙었냐면은 함수값 할 때 값이 붙었어요. 그때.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 이 친구들은 전부 다 y에 대한 이야기예요. y. 그 말은 내가 이 그래프에서는 q라는 가장 낮은 y값을 기준으로 q라는 가장 낮은 y값을 기준으로 다 어떻게 있다는 거야? 전부 다 q보다는 위에 있어요. 다 커요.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야. 맞나요? 혹시 이 말이? 그러면 이 친구는 무슨 값은 가진다는 거야? 최소는 q라는 y값을 가져요. 하지만 최대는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왜? 끝까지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반대로 꼭대기잖아. 산꼭대기에서 야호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최대가 있어요.
맞아? 최대가 이번엔 q고 최소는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없어요.
그러니까 이 문제도 뭐 구하라 돼 있어? 팔 번도 다시 돌아오면은 팔 번도 뭐라 돼 있어? 최소값 구하라 돼 있어. 문제에서. 됐어? 그럼 최소값 구하려면 뭐 해야 된다는 거야? 나 이런 식 만들어야 된다는 거야. 이런 식 만든다는 게 무슨 제곱식 하겠다는 거야? 완전 제곱식에서 꼭지점 찾는 거 중삼 때도 많이 했던 거.
완전 제곱. 네.
그거를 이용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이를 꺼내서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아니, 마이너스 이십이네요. 이렇게 되고 중간에 뭐 해야 돼?
제가 맞출 거예요. 제가 맞출 거예요.
어, 네가 하라고.
자, 다들 조용. 중요한 순 <laughs> 중요한 순간이에요.
다 조용하고 있어.
일 마이너스 일.
조금 느려. 좀 더 빠르게. 자, 그래서 이 세 개를 묶어서 이 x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십이 이렇게 식을 만들어주는 거야.
음.
그럼 얘 그래프는 웬만한 그래프 그리는 연습하세요. 이차 함수는. 됐죠? 그래야 어 여기가 최소값이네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최소값 얼마라는 거야? 이십, 아니 마이너스 이십이 라고 얘기하고 끝을 내는 거야. 팔 번은 이렇게 풀어야 된다는 거야. 결론은 뭐야? 최대 최소 어려운 건 없어. 사실 어려운 건 없어. 됐어? 그런데 만약에, 만약에 이제 범위를 제한해 버리는 거야. 제한된 범위라고 얘기해요. 예를 들어 줄게요. 저 친구로. 됐죠? 만약에 x의 범위를 내가 마이너스 삼부터 영까지 잡아버렸어요. 그럼 제한을 걸어버리면 어떤 현상이 발생되냐면 어떤 현상이 발생되냐면 나 여기서부터 어딘가 여기까지인 것 같아. 그러면 그래프가 나 여기만 볼 거야 라는 뜻이야. 여기만 볼 거야 라는 뜻은 무슨 말이야? 나머지 검은 부분은 잘라버리라는 거야. 그럼 뭐가 생겨버려? 이제 끝까지 올라가는 친구가 싹둑 잘려버리는 거야. 우리 그 기업 이제 개최식 할 때 이거 가위로 싹둑 자르잖아요.
기역?
그쵸? 막 안녕하십니까 막 이러고 싹둑 이러고 잘라버리잖아.
아. <laughs>
갑자기 커팅 막 이러면서 이러고 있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잘라버리는 거야. 됐어? 그러면 무슨 값과 무슨 값 둘 다 존재하는 거야. 이번엔 최대도 존재하고 최소도 존재하게 되는 거야. 그럼 최소는 지금 안 바뀌겠죠. 왜? 맨 아래니까 안 바뀐다고. 그럼 최대는 누구냐 이거야. 최대는 누구냐 라고 물어봤을 때 우리 이차 함수는 무슨 축을 가져요?
Y축.
대칭축을 가져요.
Y축.
대칭축을 가져요.
<laughs>
대칭축을 가지는데 그게 x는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럼 얘는 몇 칸 차이 나요? x축으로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은 두 칸입니다. 어디서 세 칸이라는 소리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 여기는 몇 칸 차이예요? 은찬씨?
두 칸, 세 칸.
한 칸이죠.
아.
에?
도대체 마이너스 일과 영이면 한 칸이죠.
왜요? 아,
저 영이라 얘기했잖아요, 분명히.
깜짝아.
그쵸? 한 칸이죠. 뭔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요? 그럼 생각을 해봐. 이 두 칸 멀리 떨어진 친구가 더 높이 있겠어? 한 칸 멀리 떨어진 친구가 더 높이 있겠어?
두 칸.
당연히 두 칸이 멀리, 더 멀리 갈 거라는 거야. 더 멀리. 그럼 누구가 최대가 될 거라는 거야? 누가? 에프 마이너스 삼이 최대가 될 거라고. 만약에 이거 잘 모르겠다 하면 어떻게 하는 거야? 둘 다 비교해. 둘 다 비교해. 그럼 둘 중에 더 큰 놈 적으라는 거야. 단 적을 때 누구 적으라고? x를 적는 것이 아니라 y를 적는 거다 라고 하는 게 최대 최소 이야기라는 거야.
Y.
근데 이 최대 최소 이야기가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고삼 끝날 때까지 계속 나오는 친구라서 좀 기억을 해야 돼요. 결론 뭐다? 내가 완전 제곱식 만들어야 된다. 식을 만들었을 때 완전 제곱식 만들어야 된다. 그 완전 제곱식 안에서 내가 최대 최소 범위를 잘라가지고 확인을 해야 된다. 없으면 뭐 한쪽은 없겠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됐어요? 최대 최소 이야기? 이게 다야.
오케이? 나 개념 설명 다 했어요? 마지막 개념 설명이에요, 이게. 됐죠? 근데 구 번 남았죠.
뭐야.
자, <laughs> 구 번으로 갑니다. 두 함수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이와 gx x 플러스 일이 만나는 두 점 에이비가 있다라고 합니다.
에? 구 번이 뭔데요?
삼십칠 쪽으로 돌아왔더니 네 질문 다시 볼 거라고요. 자, 그러면 먼저 또 교점에 대한 이야기야. 교점에 대한 이야기. 그러니까 또 뭐 해야 돼? 둘이를 같다라고 해서 식을 정리할 겁니다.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다. 이렇게 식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쌤 근데 그 저거 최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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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답 쓸 때 최대 저거 마이너스 삼 x 대입해서 식 풀어서 y 값 짜요.
여기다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뭐 저 여기다 다시 넣을게요? <laughs>
아니야, 그냥 저렇게 써도 되나 해가지고.
아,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웬만하면 답 적으라 할 거예요. 자, 근데 여기에 만난 두 점이 알파랑 베타래요. 은찬아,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야?
일,
알파 베타는 뭐야? 빨리 얘기해.
일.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저거는 어, 어, 오.
그래서 얼마인데?
이야.
밑에는?
돼요? 몰라요.
밑에는?
마이너스 a분의 이비. 이, 아, 저 알아요, 저 알아요.
공식이 뭐였어요?
마이너스 그, 아, 사에이씨, 사에이씨.
공식 뭐예요? 뭐예요?
A, C, A분의 C.
들었어요?
음, a분의 씨요.
뭐라고? 어, 그건 뭐야?
일입니다.
음. 근데 문제는 뭐라고 돼 있어요? 갑자기? 그 식을 F 뭐라고 돼 있어? 거기 보면은 삼 엑스 마이너스 A 이렇게 바꿔놨죠, 식을. 이거랑 G X 삼 엑스 마이너스 A로 바꿔놨잖아요. 그쵸? 사실 방금 이거 연립한 게 이거였잖아. 맞아? 그럼 요 X 대신에 누구 넣었다는 거야? 삼 엑스 마이너스 A 넣었다는 거잖아. 맞아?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오 삼 엑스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 나올 거다 이런 거야. 맞아요? 방금 알파 베타에 대한 이야기 했잖아요. 맞아? 그럼 여기서도 알파 베타가 분명히 나올 거라고. 정리해야지.
네.
정리해야지. 그래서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엑스 플러스 a 제곱 마이너스 십오 엑스 플러스 오 에이 플러스 일은 영이다가 되면서 얘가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만 묶어내볼까요? 육 에이 플러스 십오 엑스 a 제곱 플러스 오 에이 플러스 일이 됩니다.
은찬씨, 두 근의 합.
두 분의 합. 마 정도는 뭐야?
아, 두 근의 합. 그냥 나 알파 베타 적었으니까 여기 다른 거 해야 되잖아. 다른 문자로 해줘요? 아,
네, 저거 프라임 있으니까 그러면 이분의 오인가?
옵티머스 프라임이에요? 아니요.
저게 뭐예요?
R 알에스 번개
아, 일단은 두 근의 합 뭐야, 공식?
저거 뭐 벼 아니에요?
감마와 델타입니다.
악몽하면
음, 기역 니은 적을까요, 차라리?
예, 기억 니은 것 같아요.
와, 그게 나은 것 같아요. 기역 더하기 니은 뭐예요, 그래서?
그 그는 아니 저거 아니에요?
공식 쓰라고.
똑같은 공식 아니에요?
어, 해봐.
맞아요?
해봐. 해보고 정, 검사 받아.
아, 마이너스 구분의 마이 마이너스 구분의 마이너스 육 에이 더하기 십오.
빨리. 그래요. 그냥 구분의 육 에이 더하기 십오지 뭘. 그 다음은
네. 네. 구분의 C가 어디 부분이지? 잠깐만. A제곱 더하기 B 오비 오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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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기 일.
오해하지 말고 빨리 적어주세요. 근데 뭐라 돼 있어요? 두 실근의 합이 문제에서
오.
뭐라고 돼 있네요?
오.
보여주시면 되겠네요.
오.
다음.
근데 아니에요.
네. 뭐요?
어그로.
아, 우리 잼민이가 나오는군요.
근데 그
아니 근데 그거는 너 모르겠어.
그게 왜 계속 재밌냐고. <laughs>
잼민이 아니에요? 은찬인가?
야.
아, 그거 저건 여긴데요.
여기에요? 은찬이 여기야?
예?
에? <laughs>
상승. <laughs>
와? <laughs>
아니 근데 저는 진짜 모르겠어.
뭘 자꾸 모르겠다는 거예요? <laughs> 저 지금 열심히 적고 있잖아요. <laughs>
그냥 그 그래프를 몰라.
이거 절대값 없는 건 그릴 수 있어요?
네.
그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너한테 묻는 거잖아, 이 나쁜 놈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절대값 씌우면은 y가 음수가 있어요?
아니요.
그럼 음수 왜 생겨요?
그래.
안 돼.
그걸 어떻게 해야 돼요?
올려요?
올려줘요.
아,
그래.
뭐가 어려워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잼민이라고.
그래요.
커트합시다. 자, 기울기 얼마예요?
네.
은찬씨? 아이, 설마 일 차 함수인데 기울기도 못 구하겠어.
일.
일이죠. 기울기 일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져요?
네?
기울기 일짜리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져야 돼요?
그 이렇게 이렇게
음, 그렇게, 저렇게, 그지?
네? 어떻게요?
이렇게.
이렇게 아니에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은찬 이거 표현했는데 몇 개의 교점 나와달래?
네.
세, 세 개.
세점.
이거 정확히 세 개다?
딱, 딱, 딱 그러네요.
네.
위에 하나 만나니까 또 어디가 세 개야? 신세계야? 그런 거 아니잖아.
아.
아, 조금 노잼.
그거잖아.
<laughs>
완전 노잼. <laughs> 이거 아니야?
예.
네, 맞아요.
또 있어?
없어요.
찾아봐.
근데 저 모양으로 가면 돼요.
내 검은색은 안 바뀌어야 돼요. 분홍색은 지금 바뀌어야 돼요. 이유는 뭐냐면 y절편이 결정이 됐다 안 됐다? 안 됐기 때문이야. y절편 결정 안 됐기 때문에 왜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이러면서 세 개만 날 때까지 찾는 거야.
그럼 이렇게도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요?
네.
여기 사이요?
아, 전 안 돼요, 안 돼요.
요 사이 네 개예요. 위에 하나 더 만나요.
그니까.
더 없어요. 없어요. 그럼 나는 일 번 그래프와 이 번 그래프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 이 번 그래프는 몇 콤마 몇을 지나는 거야? 몇 콤마 몇 지나?
영, 마이너스 삼 콤마 영,
영, 삼, 마이너스 삼,
그걸 어떻게 하면 돼요?
K
대입하세요. K 얼마?
일, 이, 삼.
빠르게 구하네. 그럼 두, 첫 번째 건 어떻게 구해야 돼요? 첫 번째 건 지금 뭐랑 접하는 거죠, 사실. 맞아요? 뒤집어진 친구랑 접하는 거라고. 뒤집었다는 건 얘 뒤집은 거잖아. 얘가 음수였기 때문에 뒤집은 거라고. 우리 절대값에서 음수 있을 때 어떻게 한다? 마이너스를 붙여서 적는다. 이 친구랑 이 친구랑 교점이 생기긴 했다는 거야. 교점이 생기긴 했다. 한쪽으로 식을 다 몰아줍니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k 마이너스 육이 됐는데 무슨 근이 된 거야? 여기에? 무슨 근? 교점이 몇 개라는 뜻이야? 몇 개 나온 거야, 교점?
세 개.
한 개 아니야? 이거 기준으로는?
아,
아.
야, 어떻게 이 차 방정식에서 근 세 개가 나와? <laughs>
중근이요, 중근.
중근 나오려면은 은찬아 무슨 식?
완전 제곱식.
어, 맞아.
네.
어, 어떤 식이든 얘기하면 돼.
맞아요?
어, 맞아.
네.
K 얼마?
아, 아니 해야 돼.
딱 봐도 얼마? 뭐 자꾸 신호 주지 마, 자꾸.
이, 사, 육, 팔,
뭔 소리야, 여기 일 돼야지.
일?
완전 제곱식이잖아. 아니, 무슨 식 쓰라는 거야?
D.
D, 질래?
<laughs>
<laughs> D가 뭐야? D가 뭐야?
네?
D 뭐야?
여기 D 없는데요. 에이비씨까지밖에 없잖아요.
우리 이거 얘기하고 있는 거 알아요?
아, D나
D가 뭐예요? 한글로 뭐예요? 세 글자로?
세 글자요?
음, 얘도 무슨 무슨 식이야.
Dinosaur. 어,
공룡 나와?
공룡식?
December 뭐 있더라?
판별식이에요?
아, 예.
판별식 공식이 뭐예요?
그 무슨 빼기 사 에이씨가 있거든요.
어, 무슨 백인데요? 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게 뭔지 알아요. 그, 그 뭐였어?
빨리 얘기해.
아니, 비제곱. 맞지?
그 퍼즐이 어떻게 흩어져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걸 쓸어 담는 것도 대단한데요. <laughs> 판별식이 뭐 되는 거? 영 되는 거.
영.
그거 써야 된다. 십일 번.
어렵다.
아휴,
아니, 저거 재밌네.
참고로 저거 저 중에서 기본 문제예요. 저 난이도 문제에서. 자, 십일 번.
아유,
똑같은 문제겠죠? 똑같지 않다 하겠지?
오,
선생님이 또 처음 보는 친구가 생겼어요. 이 절대값 x라는 친구요. 저 친구는 아십니까?
알아야 합니까?
네.
아쉽네요.
도를 아십니까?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죠? 일단 이거 그릴 수 있어 없어? 이것도 뭐야? 모양이.
이렇게.
맞아요.
어쩌네?
막 사인하시면 안 돼요. 알겠죠? <laughs> X좌표 뭐 나와요? 이 X좌표 뭐 뭐 나와요? 빨리 찾아. 괜찮아. 는 영 해가지고 빨리 찾으라고.
음,
빨리 빨리 빨리.
으, 으, 육?
하나밖에 안 나와?
마이너스 육?
아,
영?
괜찮아. X에 뭐 넣으면 영이냐고.
X에 그냥 영 넣어도 영이잖아요.
정말 영 넣으면 육인데?
예? 아. 음.
십, 사,
저기 인수분해하라는 거예요.
이, 사,
인수분해하라고.
인수분해. 아,
아니, 쌤, 영상 보면은 영상에서 두 명이서 얘기하고 있는 게 너무 웃겨요.
x 더하기 일, x 빼기 오. 아닌가? X 더하기 일. 아니, 하라면서요.
X 더하기 일까지 맞아.
네.
근데
X 빼기 오.
진짜 뭐야?
빼기 육.
걱정하지 마. 그 고삼 영상 보면은 거긴 개판이야.
그래요?
항상 웃어. 아!
아, 쌤 그거 봤어요?
<laughs>
쇼츠로. 쌤 쇼츠도 올리시던데요?
신나있어. 그거 애들이 올려달래.
아,
난 올리기 싫어. <laughs> 자, 절대값 x는요. 절대값 x 그래프는 원래 y는 x라서 이렇게 그려져요. 근데 또 음수 부분은 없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뒤집어져서 V자 형태로 올라가는 형태입니다.
헐, 저게 뭐예요?
그래서 영 콤마 영은 이쯤에 있을 거예요. 이쯤 조금 더 가까운 쪽에. 원래 어떻게 그려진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졌을 거라는 거야. 됐어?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위아래로만 K가 바뀌니까. 이런 그래프야. 절대값이 너희를 많이 괴롭힐 거야. 특히 고일은 가우스보다는 절대값을 좋아해요.
음.
고일은요. 고이는 가끔 가우스 문제가 많이 나와요.
가우스요?
어, 가우스예요. 알겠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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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저씨 이름이에요. 알겠죠? 자, 그래서 이 친구가 지금 이 분홍색 그래프로 왔다 갔다 할 건데 몇 개의 교점이 만나달래요? 문제에서 몇 개?
네.
몇, 문제 봐.
네 개.
몇 개 만나달래?
네 점.
어, 네 점. 맞아요? 지금 몇 개 만나요?
세 점. 두 점.
지금 네 개예요.
네, 네 점.
지금 위에 안 만나요? 끝까지 연장선까지 생각해야 돼요.
아, 맞네요.
그럼 얘가 언제? 당연히 요 점 지날 때가 요 점 지날 때 어떻게 돼? 하나, 둘, 세 개 될 거고 요 점이랑 어딘지 몰라도 접할 때 있을 거 아니에요. 접할 때. 여기에 접할 때, 여기에. 여기에 접할 때 딱 세 개 나와요. 됐어요? 그럼 케이스가 똑같아요. 얘랑 두 개의 케이스 똑같이 있는 거야. 첫 번째 있는 친구와 두 번째 있는 친구 사이에 있으면 이런 형태로 네 개 만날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첫 번째 친구부터 봅니다. 첫 번째 친구는요, 몇 콤마 몇을 지나는 거야? 몇 콤마 몇? 몇 콤마 몇? 괜찮아, 몇 콤마 몇?
마이너스 일 콤마 영.
마이너스 일 콤마 영 지나야 된대. 괜찮아. K 얼마 나와야 되겠어? 빨리 넣어봐. 얼마 나와야 되겠어? 얼마 나와야 되겠어? 빨리 해줘. 얼마 나와야 되겠어? 빨리 해달라고. 얼마 나와야 되겠냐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네.
이때는 k는 마이너스 이. 두 번째는요, 뒤집은 친구예요. 또, 또 뒤집은 친구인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육과 오른쪽으로 가는 친구죠. 맞아요? 오른쪽이면 x가 영보다 큰 쪽이에요. 영보다 큰 쪽이면 x가 그대로 나온다는 뜻이야. 그래서 이엑스 플러스 k가 되는 거야. 구조가. 근데 얘가 또 어떻게 되는 거야? 저 한 점에서 접해야 되는 거야. 무슨 식?
판별식.
어, 그렇지. 또 반대로 얘기하네.
이야.
<laughs> 자, 그럼 은찬아, k 얼마야?
어, 구 빼기 저거, 아, 더하기로 바꾸세요. 잘했어요. 이십사. 그럼 뭐겠어요? 삼십삼이죠? 맞나?
이게 끝이야, 분별식이?
아니에요?
이 k는 어디 버리신 거예요? 이게
아! 다시 지우세요. 구 빼고 지우세요.
뭘 뒤에 붙이면 되지?
그쵸.
얘가 뭐 돼야 되는 거?
영.
그래서 k는 누구랑 누구 사이? 나랑 너 사이. 그러면 안 돼요. 알겠죠?
아.
고맨나 사이 그러면 안 돼요. 알겠죠?
아.
아니, 쌤.
아.
이건 제가 지은 드립이 아니라 저도 배워온 드립이에요.
<laughs>
고삼들한테. <laughs>
고삼 진짜 머리가 나간.
이 영상이 나와요. <laughs>
이것도 쇼, 쇼츠로 만들어주세요.
싫어요. <laughs> 이제 더 이상 안 만들 거예요. <laughs>
펑.